안녕하세요. 부동산 인더스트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용정산업단지 내 공장 매물입니다. 대지면적 8281제곱미터, 2505평이고 건축 연면적은 2778제곱미터, 840평, 가설면적 200평 규모입니다. 용도지역은 일반 공업지역입니다. 포천 IC가 1분 이내 위치하며 물류 및 기타 제조업종 가능합니다. 업종 코드는 금속화 공업종입니다. 전체 전기용량은 290kW로 매우 넉넉한 용량입니다. 마당 면적이 매우 넓어서 야적이 많은 업종 추천드립니다. 또한 추가 건축도 가능한 면적입니다. 사무동은 2층 구조로 1층은 로비 및 사무실, 2층은 대표실과 회의실이 있습니다. 산업단지 내 위치하며 땅 모양이 정사각형 모양으로 매우 좋은 면적과 구조를 자랑합니다. 물류 및 제조업종 추천하며 주변 교통과 도로망이 매우 좋은 위치에 있는 매물입니다. 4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 40피트 컨테이너 마당 회차 가능합니다. 포천 시내와 거리도 3분 이내 거리로 출퇴근요 편리합니다. 현재 공실이며 바로 입주도 가능합니다. 포천구리간 고속도로와 제2외곽순환 고속도로가 인근에 위치해 있어 물류업종도 추천드립니다. 별도 90평 창고동입니다. 공장동은 283평 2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장동 중간의 가설 공간입니다. 200평 규모입니다. 공장동 처마 높이는 5.5m이고 중앙 기준 7.5m입니다. 공장동 내부 직원 휴게실입니다. 사무동은 1층은 126평, 직원 사무실 및 별도 격실이 있으며 2층은 52평으로 대표실 및 회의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물에 대해서 궁금하신 내용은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물 정보는 영상 끝에 나오니 참고하세요. 매물번호 2131번. 매매가 100억이며 평단가 399만원입니다. 대지면적은 8281제곱미터, 2505평. 건축 연면적은 2778제곱미터, 840평, 가설면적 200평입니다. 공장동은 283평 2개 동, 사무동 178평, 창고 90평, 경비실 5평입니다. 산업단지 내 일반 공업지역이며 포천ic 1분 이내, 포천시내 3분 이내 거리에 위치합니다. 처마 높이 5m, 중앙기준 7.5m이며 전기용량은 290kW입니다.